잠깐! 또 떨어져? 가격 또 떨어져? 무용담이 이제 뭐 거의 골드로스의 가치를 거의 잃는다, 그냥 그렇게 보이네요. 이제 또 하향해버리네 그냥. 파편 10개. 어? 10개라고? 이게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 경계의 파편 이거잖아. 2만. 힘의 정수 0 드는 거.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이거? 2만짜리 6개면 12만 아니야. 12만을 10개? 12만을 10개라고? 한정 미션 보상 경계의 파편 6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게 잠깐만! 경계의 파편 6개. 무용담 어디 갔어? 무용담. 무용담 상점에서 경계의 파편 6개, 증표 10개. 이거 맞아요? 이거 맞습니까 이거? 이거 맞아? 이거 한정 보상이잖아. 1위 한정 보상이잖아. 그게 증표 10개라고? 현석장! 기다리고 있었다고? 모든 던파 유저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템 개편, 성장 개편, 그리고 익시드 모드랑 개전도 이번에 나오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이거 다 할 자신이 없어지는데? 그냥 게임하러 갈까요? 퍼섭 들어갈까? 바로? 일단 뭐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아스라한 개전은 명성 53,680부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수를 1종 선택하여 콘텐츠 진행 중 신수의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와, 귀엽다. 로그, 원더, 야구. 오, 아 이게 그건가 보다. 난이도인가 보다. 일반, 뭐 하드, 뭐 이런 식으로 있나 보네. 그리고 이게 전용 스킬이고요. 매주 몬스터 5종 중 1종이 보스로 선택되며 그 외 4종을 네임드로 배치됩니다. 차원의 랑이네요. 차원의 랑. 각 네임드가 부여한 기억 효과는 매판 랜덤으로 배치됩니다. 기억 효과? 뭐지? 최종 보스는 네임드보다 더 많은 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규 융합장비 아이템 추가. 이거는 뭐 다들 예상하셨죠? 이제 방어구밖에 융합이 안 남아있으므로 이거는 의뢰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었어. 그리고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 옵션 성장에 사용하는 파편, 오행의 흐름이라는 재료, 그리고 계기 재료, 메테오리아. 이건 뭐지? 뭔가 또 있네요. 뭐가 또 있고, 무용담 주고요, 미광의 부유석 주고, 옅은 미스트 주고, 라이언 코어 주고, 던전 클리어 시 랜덤으로 이제 얻을 수 있는 걸로 커스텀 옵션 에픽, 융합방어구, 보옥, 커스텀 에픽, 미광의 부유석, 안개의 큐브, 1잠금, 기록실 열쇠. 이건 뭐지? 에픽 소울, 힘의 정수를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랜덤 상자네. 완전한 경계의 파편. 뭔가 굉장히 경험치를 많이 줄 것 같은 옵션 성장의 사용 시 매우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 미기 나오고요. 조화로운 안개의 큐브 나오고, 불가침 나오고, 집편리 항아리, 몬스터 카드. 오, 새로 나온 몬스터 카드 보겠습니다. 반지의 오! 최종 데미지 1%.
버퍼용도 나왔고요. 그리고 유니크 쪽은 딱히 볼 게 없어 보이네요. 이거는 그래도 좀 싸게 할 수 있겠다. 이동속도 10%. 그리고 무용담은 15만 골드. 어둑섬하고 똑같네? 작업장들한테 진짜 따끔하게 되었나 보다. 엄청 견제하는 게 보이죠? 증표 5개로 1잠금 큐브. 와, 1잠금 큐브를 5개? 순수한 증폭서 20개. 얼마야 그러면? 거의 300만 골드네요. 그쵸? 300만 골드. 안정된 경계의 파편 10개, 4개 구매 가능. 보호 8개, 빛바랜 보호 4개. 와, 이거 살 거 엄청 많은데? 이거는 골드로 못 바꾸겠다. 웬만해서는 좀 구매하는데 써야 되겠네요 이거. 모험단 서클 혜택이 추가됐고요. 재료를 더 주네요. 3, 4단계는 제 예상으로는 융합 <laughs> 3, 4단계는 융합템 확률이지 않을까, 여태까지의 흐름으로 보자면. 그리고 아스라한 시나리오 던전 보상은 관심 없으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융합에 힘의 정수 1개로 바뀌었네. 10분의 1이잖아. 융합도 하다 보면은 힘의 정수 엄청 부담됐었거든요. 와, 이거는 박수. 좋아요, 좋아요. 잠깐, 또 떨어져? 가격 또 떨어져? 이야, 무용담이 이제 뭐 거의 골드로서의 가치를 거의 잃는다, 그냥 그렇게 보이네요. 이제 또 하향해버리네 그냥. 어둑섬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아직 개전을 안 돌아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저는 개전보다 어둑섬 해방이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뭐 돌아봐야 알겠죠. 그리고 차원회랑 증표가 사라지면서 이스핀즈처럼 바뀌었다 이거죠. 성장 장비 가이드, 가이드 퀘스트가 추가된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몬스터 도감 추가된다. 딱히 관심은 없습니다. 익시드 모드, 던파 페스티벌 때 공개됐던 내용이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스펙의 모험가들을 위한 콘텐츠로 제작되었다. 높은 단계에 도전할수록 시련이 더욱 강화되어 그 난이도가 증가되는 형태로 제작되었다. 가드라는 특수 시스템이 존재하며 일부 패턴 및 몬스터의 공격을 방어할 수 있고 가드 성공 시 부가효과, 시즌제 운영을 염두에 두고 기획하였으며 그 시작으로 흰구름 계곡 및 솔리다리스 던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이후에는 시스템을 견고하게 조정하여 모험가님들께 더욱 매력적인 던전을 선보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익시드 54,700부터 입장이 가능하고요. 아, 그냥 상급 던전이네. 상급 던전 솔리다리스 흰구름 계곡. 세공? 세공이 뭐지? 보상 획득 모험단 월 1회. 익시드 단계는 도전 단계부터 8단계로 구성됩니다. 단계가 높을수록 부여되는 시련의 개수가 증가하며 난이도가 상승합니다. 단계가 높아질수록 보상 정상 시 획득할 수 있는 기대 보상이 증가합니다. 약간 그 느낌인가? 그러니까 홍옥의 저주, 약간 그런 느낌인가? 홍옥의 저주가 부활했다. 해보면은 약간 좀 감이 오겠네요. 지금 이미 퍼섭이 열려있는데 굳이 여기서 해석을 할 필요가 없죠. 보석 세공? 보석은 뭐지?
익시드 던전을 클리어 후 캐릭터의 원석을 보석으로 세공할 수 있습니다. 세공을 하면 보상을 정산할 수 있는 전리품 목록에 보상이 추가됩니다. 높은 단계를 클리어할수록 좋은 보상을 획득할 확률이 증가합니다. 주의사항! 세공을 진행하게 되면 해당 캐릭터는 다음 달 1일까지 익시드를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세공을 진행할 경우 전리품 목록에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 누적됩니다. 보상 정산. <laughs> 아, 이거 홍어 아니야? 아닌가? 약간 느낌이 홍어 같은데? 보석 세공 보상. 와, 미기? 미기가 또? 이잠금 큐브, 외착큐 나오고요. 성장할 수 있는 파편, 성장 가방, 그리고 큐브 괴짜, 불가침, 카드첩, 힘정, 미코, 정제된 미스트, 응락호 뭐 이 정도고, 성장 시스템 개편, 경험치 상승량 50만, 300만, 잠깐만, 골드 35,000, 힘정 1, 힘정 1? 어? 이게 힘정 너무 많이 드는 거 아닌가? 어허, 좀 힘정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수급이 그만큼 또 많이 땡겨주나? 콘텐츠 보상 변경사항. 아, 바칼레이드에서 이제 고정 옵션 에픽이 등장하지 않고 성장 파편이 이제 등장한다. 장비 옵션 레벨이 변경되고요. 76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경매 보상, 다음의 보상이 추가됩니다. 아, 일반에서는 1개, 2개, 3개, 그리고 하드에서는 4개, 2개에서 10개 상자까지. 와, 근데 일반에서 1개, 2개, 3개 나오는 거는 이거는 그럴 수 있다고 봐. 근데 하드에서 2개 상자 먹으면 좀 기분 나쁘겠다. <laughs> 오, 그리고 개전에서도 보옥이 나오네요. 보옥이 나오는데 안정된 경계의 파편, 완전한 경계의 파편, 이건 안 나오네. 그냥 경계의 파편만 주네. 그리고 어둑섬 레기온에서도 마찬가지로 고정 에픽은 빼고 파편이 대신에 등장한다. 저버린 신의가 담긴 보옥. 보옥에서 뭐 커스텀 장비라던가 미강의 부석, 에픽소울, 힘의 정수 이런 거 수급하라는 거죠. 몇 개가 뜰지 이게 좀 궁금하네. 차원회랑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냥 다. 이면 경계도 비슷하게 바뀌었고, 그리고 균형의 중재자. 이거 좀 궁금하다. 오? 65에서 75레벨을 72에서 75레벨. 이거는 엄청난 상향이죠. 근데 대신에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65에서 72까지 나오는 이 확률을 빼버렸다 하면은 이거는 이득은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오, 그리고 경계의 파편, 그리고 완전한 경계의 파편. 중간 다리가 없네요. 중간이 없네. 이거 안정된 경계의 파편이 없네. 그러니까 짜바리를 먹거나 아니면은 대박을 먹거나, 극과 극이네. 그리고 뭐 흰구름 계곡 상급 던전에서 나오는 뭐 이런 게 바뀌었고, 뭐 솔리다리스도 바뀌었고요. 오, 잠깐만. 근데 솔리다리스에서는 원래 고정픽을 안 줬잖아. 근데 이제 이 보옥이 추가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솔리노를 돌던 사람들은 연전 연승이다. <laughs> 보옥을 공짜로 더 얻게 되었다. 그리고 마이스터의 실험실, 파죽성, 노블레스 코드, 잠깐. 고정 에픽 획득 확률이 감소합니다.
커스텀 옵션 에픽 장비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잠깐만, 이러면은 갈 필요가 없어졌는데? 그냥 완전히 성장 던전이 되어버렸네? 여태까지는 노블레스 코드 더스크가 epic soul farming하기 꽤 괜찮은 던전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갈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노블레스 코드 상급 던전 에픽 드랍 확률이 감소합니다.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에소 수급이 엄청 힘들어질 것 같은데? 이거 빨리 가야 되겠다 진짜로. 지금 이거 에소 수급할 수 있을 때 지금이 이제 이벤트 기간이다. <laughs> 노블레스 코드에서 에픽을 많이 먹을 수 있는 이벤트 기간이다. 지금 빨리 도셔야 됩니다. 에소 수급을 괜찮나? 보옥에서 땡길 수 있는 에소가 그렇게 많나? 폭풍의 역린 근위대 세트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커스텀 옵션 장비 등장하지 않습니다. 와, 드디어 바뀌네. 이거 좀 비싸긴 했어. 800개. 이거는 굉장히 좋은 패치라고 봅니다. 요즘 안 그래도 이 옅은 미스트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졌거든. 이면 경계가 나오면서. 오, 사방에 분열된 기운으로 커스텀 에픽 선택 상자 220개로 180개로 절반이네. 그냥 무조건 절반의 커스텀 옵션을 하나씩 구입할 수 있다. 용의 거파로도 살 수 있고요. 오행의 흐름, 이게 새로 나온 거죠. 깨질 듯한 경계의 파편 상자. 이건 뭐야? 경계의 파편. 아, 이거 경험치구나. 짜바리 경험치. 무용담 상점. 커스텀 에픽 장비 항아리가 삭제됩니다. 커스텀 에픽 장비 선택 상자의 구매 요구 개수가 변경되고 획득하는 장비의 옵션 레벨이 변경됩니다. 16개에서 2개. 오? 엄청 할인하네? 그리고 옵션 레벨은 1로 바뀌었고요. 보옥 8개, 보옥 4개, 파편 10개. 어? 10개라고? 이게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 경험치 몇이라고 했지 이게? 경계의 파편 이거잖아. 2만. 힘의 정수 0 드는 거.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이거? 2만짜리 6개면 12만 아니야. 12만을 10개? 12만을 10개라고? 이게 맞나? 어허. 안정된 경계의 파편 1개, 어둑섬 10개. 어? 이게 맞나? 아니 이게 안정된 경계의 파편? 그리고 모험담 상점에서 항아리가 삭제되고, 그리고 선택 상자 구매 횟수가 2개로 증가했습니다. 자, 1일 미션 변경사항. 어? 옅은 미스트로 바뀌었네요 다. 23,000이 넘어가면은 무조건 옅은 미스트 24개다. 뭔가 왜 이렇게 좀 섭섭하지? 왜 이렇게? <laughs> 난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 아니 이거 패치하기 전에 옅은 미스트로 살려고 하면은 50개 들었잖아. 이거 50개 살려고 하면 50개 들었다고. 그리고 일주일간 모으면 이거 7개 모였단 말이에요. 7개. 그러니까 1일 미션만으로도 7개가 모였어. 그러면 거의 반토막 난 거 아니야? 보상이? 일단 그렇다고 하고요. 한정 미션 보상 경계의 파편 6개를 준다고 합니다. 이게 잠깐만, 경계의 파편 6개. 무용담 어디 갔어? 무용담. 무용담 상점에서 경계의 파편 6개, 증표 10개.
이거 맞아요? 이거 맞습니까? 이거? 이거 맞아? 어? 이거 한정 보상이잖아. 1위 한정 보상이잖아. 그게 증표 10개라고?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자, 초월 시스템 비용 감소 얼마나 감소됐냐 보겠습니다. 거의 한 10% 정도? 한 10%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10% 감소라. 그러면 우리가 수급할 수 있는 에픽 소울의 양도 10% 정도가 하향이 됐다고, 그냥 전체적으로 보옥에서 획득하는 뭐 에픽 소울도 있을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10% 정도가 떨어졌다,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맞겠죠? 근데 10%일까? 일단 이거는 본섭에 넘어오고 나서 몇 주간 돌려봐야지 조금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중재자에서도 모르겠다. 그리고 융합 및 박칼무기 시스템, 힘정 소모량이 변경되었다. 그리고 장비 업그레이드 할 때 옅은 미스트를 소모하지 않도록 변경됐다고 합니다. 콘텐츠 성장 개편은 여기까지. 그리고 아이템 시스템 추가 변경사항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